디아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투자 경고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하락세가 이어졌었지만 그래도 최근에 좋은 수혜를 받았었기 때문에 18,500원 라인, 이 라인을 지지해주고 더 이상 하락이 나오고 있지 않은 그런 좋은 움직임이 나와졌었는데요. 개인적으로 디아이 같은 경우는 11,500원 이 라인대 아래에서 좀 횡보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투자 경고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급등이 나오는 순간 투자 정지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횡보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하락이 나왔었던 게 악재가 아니라 이렇게 투자 경고로 인한 하락이 나온 거라고 하면은 결국엔 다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보시면은 투자 경고가 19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나와 있듯이 투자 경고에 대한 해제 요건이 뭐예요? 지정일로 계산해가지고 10일째 되는 날 이후로 날부터 특정 판단일에 밑에 나와 있는 사항에 해당되지 않는가라고 하면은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구간에서 횡보만 해준다라고 하면은 29일 이후에 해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횡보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9일, 오늘까지죠. 오늘까지 좀 대기하셨다가 21,500원 라인 이 밑으로 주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럴 때 추가 매수 진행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찌됐건 주가가 떨어진 거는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세력들이 주가를 뭐 개미털기 한 것도 아니라 가지고 단순히 급등으로 인한 투자 경고로 받고 하락이 나온 거라고 하면은 투자 경고만 풀려준다라고 하면 다시 상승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 흐름을 보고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좋은 상승세가 이어졌었던 이유는요, 삼성전자에서 업계 첫 개발로 좋은 스펙의 D램 개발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면서 HBM 시장에 빠르게 뛰어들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삼성전자가 이를 악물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HBM을 시장 선점에 우위에 서가지고 SK하이닉스 이 회사를 이겨 먹어야 되기 때문이잖아요. 이렇게 선의의 경쟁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흐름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엔비디아 측에서도 검증 통과를 무사히 마치고 좋은 흐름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SK하이닉스를 HBM으로 경쟁해서 이기기는 힘들겠지만 삼성전자 또한 HBM 시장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이 회사에서는 어느 회사의 HBM을 사용해야 될지 좀 두고 봐야겠지만 DI는 어차피 웨이퍼 테스트로서 얘네들이 이렇게 경쟁을 하면서 SK하이닉스에 대한 수주만 따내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경쟁할수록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삼성전자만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죠. SK하이닉스는 얼마 전에 HBM4E, HBM4 얘기가 나와주면서 한미반도체 장비 채택이 예상이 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나왔던 기사 내용을 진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SK하이닉스가 나 TC 본더가 필요하다. 삼성전자 얘네들 두드려 패야 되니까 한시가 급하다. TC본더 좀 많이 달라 이거예요. 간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이 두 회사가 이런 경쟁을 하면 할수록 HBM을 많이 만들어내겠죠? 그리고 HBM을 많이 만들어낼수록 이 디아이 회사는 SK하이닉스로부터 추가적인 수주 따는 생각에 군침을 흘리고 있을 겁니다. 우선 디아이 회사는 반도체 신뢰성 검사하는 웨이퍼 테스트로 인해 가지고 주가에 이렇게 주목을 받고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한국의 반도체 기술력이 뛰어난 거는 모두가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한국의 HBM 리사이클링 기술이 뛰어난 걸 알고 흥미롭게 보고 있어요. 여기서 이 HBM이라는 거는 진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엔비디아에서 생산하고 있는 최신 GPU에 들어가는 꼭 필요한 필수 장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디아이는 메모리랑 웨이퍼 테스터 관련 납품을 해주고 있는 업체인데 국내 HBM 선두 업체 SK하이닉스 이 회사에게 납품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 기관들이 다 팔고 나갔었지만 이때 투자 경고로 인해 가지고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주면서 평단가가 낮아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다시 기관들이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아이는 못해도 주가 3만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 디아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성과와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요. 내용을 살펴드리자면 디아이는 현재 SK하이닉스 이 회사랑 협력을 하고 있는데 디램과 낸드 메모리 버닝 테스터를 공급해주고 있죠. 그리고 SK하이닉스는 현재 HBM으로 인해가지고 엔비디아 이 회사랑 연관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협력 관계로 인해가지고 DDR5 여기에 대한 침투율이 확대될 예정이고요. 이런 좋은 재료와 이슈들로 인해가지고 주가 힘입어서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디아이가 지금 보시면 정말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한 번쯤 투자해볼 만한 종목이긴 한데, 최근에 이렇게 최고점에 진입하기에는 좀 약간 위험한 자리였기 때문에 제가 이때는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투자 경고로 인해 가지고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투심이 흔들려 가지고 좀 빠져나가는 주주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구간에 왔다고 해서 절대 털리지 마시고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디아이 영상 촬영해 드릴 테니까 저 강산이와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 주셔가지고 앞으로 저 강산이가 어떤 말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공시를 띄워드리는지 확인해 보시면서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혼자서 대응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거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저 강산이한테 DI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디아이 대응 리포트 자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구독과 좋아요 이걸로 먹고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님들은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우리 구독자님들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다 해드릴 예정이고요. 작은 선물 하나 드릴까 합니다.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로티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